짠짠!
아!
갈까요? 그러네, 진짜 계란 국밥이네.
어, 근데 아름다운 파괴 부탁드립니다.
우와.
우와!
망친다.
이거 합성 같다.
한 바퀴, 한 바퀴. 우와.
합성 같아, 합성 같아.
재밌었습니다. 짠. 짠.
<laughs> 전주 하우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어, 전주녀가 된 오지은입니다. 지금 전주 서신동의 자랑 후캔 오징어튀김.
후캔, 후캔.
네, 통닭집이지만 오징어튀김이 유명한 후캔의 오징어튀김으로 저희의 일박 이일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저는 요거 먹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전주국제영화제긴 하지만. 안녕. 엉망진창 앵글로 후캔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?
어, 마, 짠.
짠. 음. 음, 음, 음.
음.
그냥 계속 들어가는 맛.
아, 이런 스타일이구나. 음.
음.
음. 맥주 드시는 분들 환장하시겠네요.
그러니까요.
음. 우리가 해냈습니다.
이건 뭐 껌이었습니다.
해냈습니다.
이건 뭐 후루룩이었습니다.
오지은 선생님의 new house tour는 다음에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네. 큰일 났습니다. 임이랑이 아직 탕후루를 안 먹어봤다 그래가지고
저는 살면서 한 번도 탕후루라는 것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
딸기 탕후루 준비했고요. 잘 되는 것들은 다 이유가 있다.
음, 어, 밑으로 이렇게, 어, 어.
이렇게 네, 이렇게 밀어가면서 이렇게 먹는 것이고요. 저는 요 사파이아 포도를 선택을 하여, 하여 봤고요.
음.
예이. 음. 달아. 진짜 달다 이거. 화이팅. 미리 준비하는 따뜻한 차.
음, 네, 얼큰하고.
<laughs> 음. 그 이빨이 상하는 느낌이 살벌하지. 어떤 치과 의사가 이 배덕감이 장난이 아니라고.
와, 진짜 달다.
음.
음, 맛있어요. 그러니까 딱 상상한 그 맛이긴 해요.
아, 네네네. 아, 네네.
음, 음, 음. 피순대 먹으러 가고 있어요.
옛날에 오지은 선생님
음, 몇 때지?
전국 투어 삼 집 때 조정 어, 여기 와서 먹은 적 있는데 십일 년 만에 같이 또 피순대를 먹으러 갑니다.
이천십삼 년이네요.
진짜 오래 놀았다 우리. <laughs> 그때는 일하러 와서 먹었었지만 그때도 뭔가 어, 이런 길을 통해서 간다고?
네. 네.
라고 생각했었는데 어, 오늘도 그러네요.
같은 길이죠.
예이. 나왔습니다.
그러게, 오이, 오, 어마어마하다.
오. 오.
어마어마하다.
우와, 김 모락모락 난리 났어. 순댓국 어떠셨나요?
어, 아이코닉했습니다.
<laughs> 이제 저희는 영화를 보러 갑니다.
<laughs> 명작을 보러 갑니다. 저희 이거 방금 명작을, 영화제 나온 명작을 보지 않았어요?
응. 응. 오지, 나, 나, 나 되게 이러고 있어.
오즈야.
<laughs> 오지, 오지, 오지은 말고.
<laughs> 왜 나만 나오냐. 오즈 오지은의 아니고, 그 명감독 오즈 야스지로 선생님의, 네네, 이 극장에서 볼 일이 별로 없는 건데
<laughs> 응. 오지, 오지 야스지로의 동경 이야기를 보았습니다. 맞아. 몇 년 작품인 거죠?
오십삼 년인가 그랬을 거예요.
아, 진짜.
오십이 년. 예, 예.
내가 태어나기 딱 삼십 년 전.
어, 그때
어. 그, 저는 이렇게 풀로 이 감독님의 작품을 본 거 처음인데 너무 아름다웠어요.
저도 음.
네. 엉덩이가 아팠어요. 그리고 굉장히 길더라고요, 생각보다.
<laughs> 뚝심 있으시더라고요.
어, 몇 분인지 확인 못 했는데, 어.
아, 명감독은 뚝심 있으시더라. 예.
그리고 지금 사람들의 그 필름이 확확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일단 한번 보는 거야, 화면을.
음, 음. 음.
그랬니? <laughs>
소다와 이런. 오카사마 이라시타와.
어. 이렇게 쭉 굉장히 영화제 같은 느낌이 펼쳐지다가 바로 오락실.
<laughs> 빠밤.
빠밤. 크림 먼저일까 시럽 먼저일까?
아, 실험 먼저.
오라이.
아, 좋아했으면 좋겠다. 난 되게 좋아하는데.
맛있을 것 같은데 벌써?
음, 가격에 비해서 너무 말이 안 돼, 퀄리티가.
약간 느낌 있다는 식으로 여기 지금 불빛 여기로 갖다 놓고 지금.
네.
<laughs> 짜잔!
아!
아, 맛있겠다.
요거 조금 있다가 한 시-, 이거요, 루이보스 레몬이에요.
음. 이거 무슨 우롱인 거야?
한 이십 초 정도 뒤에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루이보스 레몬. 어. 너무 맛있었어. 나 새벽에 내가 막 혼자 그거 차 어딨지?
어.
막 이러면서.
내가 미리 보온병에 내려둘까?
<laughs>
아이스 버전, 온 버전 둘 다 준비해드릴 수 있고요.
너무 좋아.
짠! 전북대 전설의 빙수집 대설에서 딸기 빙수를 시켰습니다.
음.
아, 그치? 범랑지리.
음.
아하?
음.
음!
음.
적절하지 않아?
음, 이 마스카포네 향도 딱 있고.
되게? 음.
음.
모든 게 되게 적절해.
음.
과하지 않아.
음.
맛있더라고.
서울에는 이렇게 칠천구백 원짜리 빙수는 없는 것 같아.
음, 있다 해도 그냥 생 얼음이라든지 이런 우유 비-, 부드러운 얼음에 토핑 여러 가지 막 마스카포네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아.
그지 않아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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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여기 지금 되게 충격적이었던 게
음.
빙수가 칠천구백 원인데 최소 주문 가능 그거가 육천구백 원인 거야.
맞습니다.
서울은 그냥 무조건 시작이 만 오천 원, 이만 원이잖아.
그렇습니다.
음. 확실히 정말 물가 차이는 있다.
나는 그 생각해.
음.
계속 전주에서 살다가 회사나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혼자 독신 생활을 서울에서 시작하면 이런 데서 되게 쇼크 먹을 것 같아.
음. 음. 그거 좀 짜증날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. 빙수 하나를 먹고 싶을 때 드는 가격이나 최소 배달이라든지 그런 거.
음. 음. 이거 더 부을까요?
아, 그럼요.
약간 넘칠까봐.
음, 시럽 진짜 떨어주는 것 같아.
음.
딸기 시럽.
한국인 최고의 칭찬을 해줄 수가 있겠네요. 많이 안 달고.
안 달고 맛있다.
<laughs>
<laughs> 최고의 디저트를 향한 한국인의 최고의 칭찬.
많이 안 달고 맛있다.
네.
오지야스지로를 보고 집에 와서 동경 이야기.
음.
근데 계속 되게 더운 거야, 그 영화가.
아, 진짜 그렇더라.
어, 근데 그래서 이런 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, 지금.
응. 나는 목이 좀 탔어.
음, 맛있다.
음, 딴 것도 하나씩 도장 깨기 해보고 싶어.
음, 근데 우리 지금 약간 딸기의 마지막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.
배민에서. 응. 맞아.
<laughs> 아까는 어, 탕후루 딸기, 이거는 마스카포네 딸기 빙수.
장으로까지. 어, 영화가 진짜 길었다.
응, 재밌었어. 그래서 보면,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내일 굳이 꾸역꾸역 두 편을 볼 필요는 없다. <laughs> 하루 막 세네 편은 진짜 그런 애들이나 하는 거고.
음.
내가 딱 그랬거든. 내가 스무 살 때 영화제 가서 하루 세네 편 보고 막 그랬었거든.
음.
근데 그건 진짜 그런 그 나이에 아니면 정말 그 업으로 해야 되는 그런 거고, 두 편이 맥시멈인 것 같긴 한데 한 편 봤는데 한 편이 좋으면 그것도 행복할 것 같은.
음. 음. 그럼.
음. 근데 사실 오늘 이걸 우리가 진짜 보고 싶었던 건데 봐서 너무 기뻤어.
음. 진짜 취소표가 나오더라. 직전에 나오더라. 너무 좋더라.
우리 이거 이 인분 시켰어도 다 먹었을 것 같은데.
<laughs> 음, 맞는데요.
음.
또 이렇게 약간 자, 자제의 맛.
요거 지금 밤 열 시 넘어가지고 빙수랑 크로플 시켜서 먹어놓고 자제 맛이라고.
<laughs> 자제의 맛.
<laughs> 웃기고 자빠졌다.
응.
어제는 그렇게 종일 비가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되게 좋네요. 전주 완산 수영장에 왔습니다. 여기 오십 미터 풀이 있다 그래서 지은 언니는 아직 자고 있고 저는 여기서 수영을 좀 하고 이따 언니를 만나서 칼국수 먹을 거예요. 날씨 엄청 좋죠? 그만 면허.
One pick입니다, 저의. 칼국수 one pick. 계란 국물 같은 느낌?
어, 그러네. 진짜 계란 국물이네.
어.
우와.
근데 좀 나는 내 취향은 훨씬 여기가 더 좋더라고.
헉? 어, 이런 스타일 나 처음 보는 것 같아.
오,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.
우와. 완전 맛있을 것 같아. 내가 기본적으로 계란을 되게 좋아해서 이 국물이 너무 맛있다.
음, 아싸. 음. 한옥마을 와- 관광 온 사람들한테 베테랑이 유명한데 전주에서 쭉 그냥 사는 사람들한테는 그만 온 것 같더라고.
맞아. 베테랑이 엄청 기다리잖아. 음. 근데 베테랑도 맛있어.
맛있지?
만두도 뭔가 되게 맛있게 생겼어.
그러니까 피가 되게 얇다.
응.
음, 맛있어. 맛있어? 음, 맛있어, 맛있어. 역시 전주네요. 합성 같다.
한 바퀴, 한 바퀴. 우와.
합성 같아, 합성 같아. 저희는
오늘은 플라멩고
예, 여왕 싱글라?
싱글라를 보러 갑니다. 이따가 또 지금 커피 마시고 있지만 <laughs> 이따가 또 카페에 갈 예정이에요.
네, 금만면옥 조졌고 그 다음에 영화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디드커피.
응. 응.
삼천 원밖에 안 하는 너무 맛있는 디드커피를 마시며 두 번째 영화를 조지러 갑니다.
맛있더라고요. 응. 응. 바로 시, 뒤에 씨지브이가 있어요. 갔다 올게요.
음,
막상 할 게 되게 없다.
음.
그치? La primera vez que vi bailar a Antonia Singla fue en unas imágenes antiguas colgadas en internet.
No había visto a nadie antes bailar así. Por eso me resulta.
너무 매혹이었습니다.
목이 탑니다.
아이고.
아니, 괜찮습니다.
네.
커피를 두 잔씩 살 걸. 쭉 들이키고 커피가 없어졌어.
어땠어?
쩔던데요?
나도 너무 멋있었어.
음.
너무 이거 보길 잘한 것 같아.
약간 영화제 와서 볼 수 있는 영화.
응, 응, 응.
어.
라싱글라 보세요, 여러분.
네, 이거 아, 그, 네, 어디 이렇게 역- 극장 개봉하면 진짜 좋겠는데 왜냐면 쿵쿵쿵 울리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.
보실 수 있을 때 보세요. 어. 약간 그리고 무슨 생각했냐면 나는 여성 아티스트들이 보기에 되게 좋은 영화인 것 같다는 생각했습니다.
음, 음, 음. 절대 아버지가 매니지먼트를 하게 두지 말아라.
그치, 패밀리 비즈니스는 안 돼. 진짜 좋았습니다.
음, 이런 이- 당연히 있었겠지만 있었구나.
너무너무 멋있었어요. 음, 음, 음.
이런 엄청난 예술이 있었구나.
진짜, 진짜 매혹당했습니다.
네, 지금도 있겠죠, 그죠? 음.
갈까요? <laughs>
나도. 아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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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뭐야? 나 이십 점, 오케이, 오케이.
이백십 점.
오, 박빙, 박빙. 소감 한 말씀.
동점.
<laughs>
우리 모두 일 등입니다.
아! 나 하나도 못 넣을 것 같은데?
<laughs> 못 놔도 돼.
다음에 하나도. 팀을 승리로 이끈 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
<laughs>
대박, 대박.
우와.
시나몬 롤 있어.
페스트리 안에 모찌와 크림이 있는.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건지 이게 지금.
그러니까 얼마나 맛있을까. 그러니까 폭력입니다.
어, 얼굴 굉장히 진지하시고 지금. <laughs> 음.
지금 분석 중이에요.
망친다 내가 너를.
어, 아름다운 파괴 부탁드립니다. 우와!
망친다. <laughs> 망친다.
세상에.
주세요.
네, 뭐 떡부터 먹을까요?
떡부터. 어, 떡부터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?
웬일이야.
난리?
일단 한국인의 일조권 안 달고 맛있고요. 쑥이 진해요. 쑥이 진한데 그 부드러운 느낌도 강해서 뭔가
음. 음. 음.
따끈하거나 쓰거나 하지 않고 정말 훌륭한 밸런스예요.
음.
질감도 너무 좋아.
쑥, 쑥 크림이 너무 맛있다.
음, 너무 맛있어.
음. 음.
아, 맛있다.
카페 괜찮아?
음, 나 왜 여기 처음 왔냐?
음. 여기 뭔가 많이 와도 될 것 같은.
음. 음. 음.
한 두 시간도 괜찮습니다.
<laughs> 아, 아, 조용한 도시.
많이 물어보세요. 조용한 도시가 훨씬 잘 맞고 그래서 선생님 선택이 잘하신 거예요.
네. 아, 다행이네요. 네.
기분이 어떠셨어요?
저 살아볼 만한 사주라는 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<laughs> 한 번쯤 저처럼 살아볼 만하다고. 근데, 음.
어, 저희는 친구로 되게 조, 잘 맞는 사주래요.
근데 뭐, 음, 그건 너무 좋았어요.
끝까지 갈 수 있는 사주라는데.
하트 그렸습니다.
어, 네. <laughs> 저에 대해서 굉장히 틀린 말을 많이 하셔가지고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 즐거운 일박 이일이었습니다.
또 와도
음, 그럼. 즐거웠어요.
다음에 이불을 덮을게.
<laughs>
마음에 너무 걸려. 가디건 입고 잤대요.
뭘 마음에 걸려, 그게. 그게 뭘 마음에 걸려. 그럼 가디건 입고 자서 딱 괜찮았다니까?
음.
괜히 얘기했어, 괜히 얘기했어.
아니야, 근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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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입이 방정이야, 괜히 얘기했어.
그 가디건이 너한테 가서 너무 좋아. 제가 사놓고 상표도 안 뜯은 짙은 녹색 가디건이 있는데 그걸 딱 이랑이가 입어서 착, 착 부셔가지고 전 너무 기쁩니다. 애용해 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.
이랑이 피아노입니다. <laughs>
요런 거 치기 좋게.
아싸 아싸.
어, 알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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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세련이적으로다가 내가.